미래통합당은 십삼 일 옥류관 주방장까지 가세한 북한의 대남 공세를 거론하며 정부 대북정책의 전면적 전환을 촉구했다. 평화를 내세운 냉면도 공짜는 아니었다. 북한의 비핵화는 이제 먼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다는 주장이다. 김은혜 대변인은 이날 논평에서 김여정 부부장에게서 시작한 대한민국 때리기 릴레이가 당 중앙위 부위원장 장금철 노동당 중앙위 통일전선부장에 이어 오수봉 옥류관 주방장으로까지 바통이 넘겨졌다며 한반도의 말폭탄이 밤새 안녕이다라고 지적했다. 이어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고 밝혔다. 북한이 지난 이 년간 미국에 대화에 손을 내밀면서 뒤로는 서른네 차례나 탄도미사일, 방사포 도발을 했다고 언급하면서다. 김 대변인은 이천십팔 년 싱가포르의 약속도 물거품이 되어가고 있다며 삼 년 전으로 되돌아간 안보시계 북한은 평화 제스처의 대가를 요구한다고 말했다. 그는 평화를 내세운 냉면도 공짜가 아니었다. 제재든 국제사회의 시선이든 관계없이 대한민국은 냉면값을 지불하라는 속셈이 내재돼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신기루를 붙잡으려 북한에 끌려다니다 국민들의 자존심은 저만치 떠밀려간 상태라며 정부는 더 이상 상대가 산산조각낸 신뢰를 억지로 끼어 붙이려는 비굴함이나 우리 국민을 상대로 한 겁박으로 응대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밝혔다.